설마 일로 오냐? 와! <laughs> 아니, 야, 나만 놀리는 거.
그것은 제 잔상입니다만.
아, 언제 튀었냐, 제이크? 개빠르네, 진짜. <laughs> 제이크, 당신. 내가 쌤 해줄라 했는데. 제이크, 당신 제발 다른 데로 가. 어, 쌤 안 해? 어디, 어디? 들어가, 들어가.
예!
아, 쌤 온다! 도망가! 내가 맞아줄게! <laughs> 안 돼! 안 돼, 안 된다, 이놈아. 안 된다. 안 된다고, 이놈아. 안 돼! 안 된다고. 쌤, 지금이야, 튀어! 그렇지! <laughs> 근데 내가 못 튀었네, 젠장. 와, 나 방금 진짜 잘했지, 쌤. 진짜 잘했지. 대박, 대박. 어, 여기야? 지하실? 쌤, 어그로는 내가 끌게. 기다려봐. 어떡하지, 우리? 쌤이 구해, 내가! 내가 손전등을! 손전! 아, 아파. <laughs> 내가 손전등을! 내가 손전등을! 소소소 손전등을 어떻게 쓰는 거야, 도대체 손전등? <laughs> 안 돼. 도망가, 도망가. 할아버지 미안해. 쌤, 우린 어떻게 할 수 있지? 와, 들켰냐? 안 들켰네? 이걸 모르고 그냥 간단 말이야? 뭐, 못 봤는데? 가만히 있어볼까? 못 봤는데? 가만히 있어볼까? <laughs> 쟤 나 못 봤는데? <laughs> 대박이야, 이거 못 봤어. 모르겠다. 쌤, 튀어. 인내 시간 있어. 내가 먼저 가서 어그로를 끌게. 선생님은 도망가! <laughs> 쌤, 쟤 나 안 쫓아왔는데?
Nope.
조졌다. 아이고. 또 일로 오냐? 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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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 오른쪽, 왼쪽. 아이씨! 뭐야? 또 날 못 봤다고? 이 옷이 한몫하는 건가? 옷이 어두워서?
저도 옷이 한몫했습니다.
<laughs> 맞아요. 쌤도 옷이 한몫했지.
저도 옷이 한몫했습니다.
아,
아씨.
세 개 돌려놨으니까 지금부터 개구는 나오거든요. 근데 안 열려 있어서 소리는 안 나요.
개구 찾자.
땅 보고 찾아야 돼.
나, 나 열쇠 있는데? 개구 찾자.
아니요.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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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
릴리님
어, 뭐야? 아, 에?
예, 그렇게 도망치는 거예요.
<laughs> 아니, 잠깐만.
그렇게 가는 겁니다.
<laughs> 아, 이게 열고 기다리고 이런 거 없어요?
아, 열자마자 뛰어내려요. 잘했어요.
<laughs> 쌤, 내가 손절하고 싶어 손절한 거 아니에요, 알죠? <laughs>
손절 겁나 빠르네. <laughs> 빠른 손절.
아니, 아, 당황스럽다.
진짜 빛보다 빨랐다. 빠른 손절.